이직을 준비를 하시는 모양인데 올해가 아홉 수잖아요. 음. 그래서 자꾸 요새 트러블이 생기고 할 거예요. 주변에서. 아홉 수라서 조금 힘들게 넘어가는 수라서 음, 많이 힘, 조금 주변에서도 그렇고 좀 자기를 건드는 부분도 있을 거고 많이 힘들어. 아, 올해 아홉 수라 주변이 많이 시끄러울 거야. 본의 아니게 본인 실수도 아닌데 본인한테 뭐라는 사람도 많을 거고 또 뭐 이렇게 주변에 시기거리가 많아갖고 씹어대는 사람들도 많을 거고 그거 다 무시하고 사셔야 돼요. 올해 아홉 수를 넘길 때까지만 그런다 생각하시면 되고. 아, 합격 날짜가 팔월 십사일. 딱 팔월 십사일 날 딱 떨어져야 되는데. 어, 되겠다. 어, 된대. 된대, 된대. 나는 된다고 나오네. 딱 팔월 십사일 날 딱 떨어졌으면 좋겠다. 그러네. 좋은 소식은 있을 것 같아요. 연애는 아홉 수 지나고 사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본인 아홉 수를 넘기고 연애를 시즌 생각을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본인이 가리는 게 많잖아. 자기 기준치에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거나 옆에서 또 뭐라고 해서 자기 그기 하는 거 그지같이 하면은 사람 취급도 안 하는 것이 지금 아홉 수잖아요. 이게 힘들어. 이 년줄은 아홉 수 끝나고 내년에 만나는 게 어떨까? 본인 거 중, 중심을 잡고서는 제자리 딱 치고 들어가고 어느 정도 자리가 안정됐을 때 이 년줄을 내년쯤에 잡는 것이 좋다라고 나와. 근데 본인 주변에 남자가 없는 것도 아니잖아. 이 아줌씨야. 본인 주변에 남자가 없는 것도 아닌데 왜 안 되냐? 네 눈에 안 차니까. 생긴 거 왜 또 약간 고지식이 계시네요. 그죠? 그래서 인연줄이 안 생기는 겁니다. 무슨지 아시겠어요? 주변에 남자는 많으나 내한테 꼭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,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본인하고 인연줄이 안 되는 것뿐이고, 내년에 또 직장을 옮겨가고 난 뒤부터 또 다른 새로운 인연줄이 들어오거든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정기가 되면 올 겨울 아니면 내년 봄쯤에는 네 옆에 사람이 들어앉아 있다 해. 그러니까 올해는 요거 요거 명접이나 신경 쓰고 열심히 살아 그냥. 올해 근데 눈때는 이렇게 높아갖고서는 무슨 또 거기에 꼴에 예의범절은 겁나게 따져요. 어르이? 너 야, 친구들한테 너 약간 고지식하면서 좀 거시기하다는 얘기 안 드니? 아유 참말로. 근데 올해는 좋은 소식 있겠다. 아홉수 치고서 이렇게 나오면은 괜찮은 수야. 고집도 센데다가 자기, 자기 꼴린 맛에 사는 사람인데 뭘 어떡할 것이요. 응? 남자가 많으면 뭐하냐. 내 눈에 안 차면 내 거가 생각이 아닌 거다. 오히려 남한테 쳐주려고 죽이나 하고 앉아있지. 또, 또 사람이 또 뭐 맘 몇 마디 나눠봐갖고 또 꼴에 그게 또 싫으면은 쳐다도 안 보는 것이. 응. 하나씩 하나씩 갑시다. 올해는 하여튼 그래도 아홉수 치고 좋은 소식이 있어. 그 대신 몸 다칠 수가 있어요. 아직 아홉 수가 시작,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구두를 신거나 모르실 때 계단 내려가고 올라갈 때 조심하시고요. 아니면 저 뭐야 그게 할 때 조심해야 돼. 다리나 이렇게 어디 몸이 부러져 갖고 기부스를 할 수도 있으니까 어? 그놈의 구두 신고 계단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 좀 조심하고 제발 좀 걸어다니면서 앞에 뭐가 있는지는 보고 좀 다닙시다. 맨날 이거 보고 다니냐? 너도? 왜 이렇게 삐끄덕삐끄덕 거리는 게 되게 많아. 좀 보고 다닙시다. 다칠 수 있어요. 기부스래요. 그러니까 올해는 좀 취직돼갖고 지 마음에 들어갔는데 자리 들어갔는데 지 바닥에 뿡당 해갖고서는 그 지랄하고 하지 말고. 아직 남았거든요. 그러니까 조심하십시다. 좀. 몸 관리 좀 합시다. 또 이제 됐다고 막 좋다고 또 예병질하고 또 친구들이랑 앉아서 술 처먹다가 또 떼부닥 굴르지 말고. 아셨어요? 아홉수 내년 구정까지. 내년 구정이 돼야 아홉수가 끝나요. 까다로운 아줌마야. 음. 암튼 다리 조심합시다. 이번엔 다리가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합시다. 음, 잘 됐네. 그래도 혹시나 아홉수라서 또 그게 할까 했더니 그래도 올해 소식 괜찮다 하니까 되기도 하셔.